그렇지, 그렇지. 얼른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오, 뭔데, 뭔데? 오, 어, 제법 묵직한. 오, 작지 않은데? <laughs> 뭐야? 오, 오. 안녕하세요, 보급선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강원도 동해바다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아시죠? 낚시꾼에게는 다 그럴듯한 계획이 있습니다. 이 가을 시즌 하면은 정말 많은 어종이 잡히는 시즌 아니겠습니까? 그 중에서 낚시인들만 맛볼 수 있는 횟감이 있습니다. 바로 삼치. 에, 저의 오늘 그럴듯한 계획의 첫 번째는 삼치입니다. 그래서 삼치를 한번 잡아보려고 강원도 동해바다로 나와봤어요. 제가 쉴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안 돼가지고 멀리 못 가고 그나마 가까운 강원도, 그래도 이백 킬로미터를 달려왔습니다. 차가 바로 뒤에 있거든요. 딱 준비해가지고 여기 앞바다에서 그냥 푸닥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풀치, 고등어, 전갱이, 볼락, 삼치, 루어용 가지채비입니다. 요 채비를 이용해서 해볼 겁니다. 요거 메탈은 요 삼십 그램짜리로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채비가 이제 요렇게 되는 겁니다. 가지줄이 위에 세 개 달려있고 맨 밑에는 메탈. 가짜 미끼죠? 네. 그 시각적으로 이제 쫙 보이는 거지, 삼치들한테. 오늘 삼치 그냥 푸닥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치들아, 입 벌려! 밥 들어간다! 자, 오늘은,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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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우, 파도 한 방 맞을 것 같아요. 자, 가요. 입 벌려요. 밥 들어가요. Go! Let's go, let's go! Let's go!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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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삼치 낚시는 굉장히 빠르게 감아드려야 됩니다. Ready, set, go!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네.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 아, 이미지 트레이닝이죠? 미리 이렇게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큰 놈들이 왔을 때 당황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이동! 제 우측으로 해변가를 쭉 타고 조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기다려 보십시오. 저에겐 다 그럴듯한 계획이 있거든요. 가요! 입 벌려! 밥 들어간다! 포인트를 한번 이동해봤습니다. 아까 하던 해변은 저 차 타고 이동했어요. 한 이 점 몇 킬로? 해변이 엄청 크네요. 가요! 오호 방파제라는 곳인데 항이 아담하니 이쁩니다.
가만히 있어봐요. 아, 이런 테트라는 진짜 위험하지. 어? 저분 왠지 삼치, 어? 저분 삼치 낚시하신다. 오! 삼치 나온다. 오! 저분 지금 삼치, 삼, 저, 저기다! 저, 여러분 찾았어요. 드디어 그럴듯한 계획을 완성시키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여기였어. 길이 어디로 어떻게 난지는 모르겠는데 이 데크로 이어지는 길 같습니다. 저 바위 이름이 선앙바위랍니다. 맞네, 맞네. 한 마리 잡아서 나올게요. 진짜 여기는 안 되겠어. 와, 파도 너무 세. 저기 보이죠? 저기 높은 자리가 파도를 안 맞습니다. 네, 조사님이 와서 옆에서 해도 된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잡는 거 보고 저기서 구경하다 들어왔어요.
그래요?
네.
네, 여기서 해요. 좀 있으면 들어올 거야, 또.
아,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와, 너무 명당이잖아. 이거 메탈 좀 더 무거운 걸로 바꿔야겠습니다. 현재 삼십 그램짜리 메탈로 하는데 안 될 것 같아요. 잡았다. 히트! 잡았다. 히트! 잡았어요 벌써. 오, 나이스. 그래, 이거야. 아, 아, 텐션 터져. 어우, 힘씁니다. 으아, 이거야, 이거야. 오, 아, 삼치 왔어요. 아, 아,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한 뼘, 두 뼘, 한 사십오 될 것 같습니다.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요. 예, 살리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아가미를 찔러서 일단 피, 그리고 칼로 피를 빼야 돼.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물만 좀 담아 놓으면 되니까. 그래, 이런 거 몇 마리면 돼. 좋아요. 나오잖아. <laughs> 되잖아요.
완전 재밌어. 자, 입 벌려! 밥 들어간다! 대박이야. 아, 완전 재밌어요. 이 맛입니다. 이 재미에 하는 거죠. 삼치 맛 좀 보자. 삼치 맛 좀 보자. 제발 come on. 나 지쳐가고 있어. 삼치야, 한 마리로 부족해 이 자식아. 제발 재미 좀 보자. 현재 시간 세 시 삼십 분입니다. 아까 조사님이 자리 빼주시고 바로 한 세 번 던졌나요? 한 마리 잡았거든요? 그러고 여태 못 잡고 있습니다. 어, 걸었다. 어, 이게 얼마만이야? 어? 어, 달려있지? 오케이. 어? 아니, 아. <laughs> 기가 막힌 거 잡았습니다. 멍게입니다, 멍게. <laughs> 멍게. 바닥 걸었었어. 와, 멍게 이렇게 작은 거 처음 봅니다. 아, 완전 속았네. 아, 잠깐 기분 좋았습니다. 잠깐 기분 내봤어. 아, 현재 시간 네 시 반입니다. 제가 여기 한 세 시간 한 것 같은데 한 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 <laughs> 앞으로 이제 저녁 피딩, 라이트가 없기 때문에 딱 두 시간 저의 그럴듯한 계획을 완성시켜 보겠습니다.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 원래 낮에 다 잡으려고 그랬는데 입 벌려! 빡 들어간다! 나도 showtime 한번 해보자! 오, 히트 히트. Falling bite. 오, nice nice. Falling bite. 오, 손맛 좋구요. 드디어 저녁 피딩이다. 가자, 씨. 드디어 왔어, 왔어. 오, 아, 얼마 만에 나오냐. 어서. 아, 나오긴 나왔는데 좀 작네요. 온몸에 바늘을 걸고 나왔습니다. 빨리 지금부터 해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자, 마지막 마지막 한 번만 라스트 팡 한 번 하자. 얘들아, 저녁 식사 하셔야지. 라스트 팡 한 번만. 따다다다다다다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 너무 어두워져서 위험합니다. 철수, 철수. 어머, 나 절로 지나가야 되는데.
저 뭐 하는 거지? 어? 저 뭐 하는 거지? 무당, 무... 아, 나 절로 가야 되는데요. 아이고, 저도 집 나간 어복 좀 돌려주십시오. 제발 집 나간 어복 좀 돌려주십시오. 돌려주십시오. 아, 여기 무당. 아, 여기 초, 초 있는. 아, 어, 신기하다. 저 이거 실제로는 처음 봅니다. 어, 좀 제대로 구경해보고 싶은데 계속 보면 실례일 것 같아서 네, 그냥 올라가야겠습니다. 아이고, 저도 집 나간 어복 좀 돌려주십시오. 돌려주십시오. 제 어복 좀 찾아주십시오. 어우, 좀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해가 이렇게 빨리 넘어갈지 몰랐어요. 아, 여기가 오호항 내항인데 일로 차가, 제가 지금 갔다 왔거든요. 차가 들어가면은 위성 지도에는 차가 들어가져 있었는데 막상 가보니까 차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혹시 차를 빼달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이 왜건 끌고 들어가서 저 내항이 먹고 놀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원투탭 펴놓고 원투 낚시 하면서 네, 한잔 할까 합니다. <laughs> 배가 상당히 고파요. 저녁을 먼저 먹고 네, 낚싯대는 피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밥부터 먹어야겠어요. 아이고, 선생님들 벌써 몸이 다 굳었어. 예, 이게 오늘 총 조가입니다. <laughs> 삼치 두 마리. 아, 늘 갈, 늘 낚시 올 때마다 어떻게 이렇게 겨우겨우 먹을 만치만 잡아가지고 먹, 낚시하는지. 좀 넉넉하게 좀 잡으면 좋을 텐데 그게 참 안 됩니다.
어, 안 돼. 아, 이게 제가 삼치를 한번 떠봤는데 이 삼치 뜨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요렇게 해야겠다. 아유, 없어. 아, 안 놓네. 아, 멍청. 아, 아니, 오늘 조림해 먹으려고 어제 무랑 이런 거, 무, 무 사놨거든요? 사서 그것도 손질돼 있는 거 비싸가지고 큰 거, 이만한 거 마트 하니까 천오백 원 하길래 그거 사서 집에서 딱 요만큼 가져오려고 해놨는데, 아, 냉장고에 넣어놓고 안 가져왔습니다. <laughs> 아이, 모르겠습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하죠 뭐. 에이씨. 뭘, 그럼 뭐, 뭘, 뭘 넣고 어떻게 해야 되지? 무가 기본 아닌가? 제가 일단 김치를 가져왔으니까요. 김치를 기본 베이스로 해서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들이대, 들이대. 어쩔 수 없다. 김치를 밑에 깔고 무 대신 김치 까는 거죠. 이게 신김치가 아닐 때는 식초를 좀 넣으면 된다 그러더라고요. 통으로. 제일 중요한 거, 양념장입니다. 이 양념장 같은 경우에는 음, 저만의 뭐 특별한 노하우가 있습니다. 예, 근데 또 이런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가 좀 그래요. 예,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맛집 같은 데 가가지고, 예? 장 레시피 알려달라 그러면은 그거 좀 예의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만의 특별한 장 레시피가 있어요. 저만의 특별한, 예, 소스입니다. 양념장이죠? 미림 좀 넣겠습니다. 요 야채 같은 경우에는 찌개용 냉동 야채, 예, 모듬, 그거. 어? 이 안에 무 있네. 아, 이 안에 무가 있네. 근데 무가 너무 작습니다. 볼까? 아, 끝났다. 음, 와, 끝났습니다. 그만, 그만. 일단 삼치 맛이 좀 궁금합니다. 좀 엉망이긴 한데 맛은 괜찮을지 한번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배, 배가 너무 고파.
음! 아, 됐어요, 됐어요. 음! 제가 또 그 맛있는 조합을 그 티비에서 봤거든요. 회를 이거를 참기름을 뿌려서 먹으면은 겁나 맛있다 그러더라고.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참기름 뿌려서 먹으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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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셰프님, 아, 그분, 네, 성함을 모르겠습니다. 그분이 알려주신 건데, 아, 맛있네. 확실히 맛있어요. 초장 딱 하고, 와사비 하고, 참기름 뿌려. 참기름 뿌려서 한잔 하겠습니다. 음, 아, 제대로 먹어야지. 좀 애매합니다. 예. 조림이라 그러기에는 좀 자박자박해요. 약간 김치찌개 느낌도 있었고, 있고, 뭐라 그럴까요? 모르겠다. 음, 일단 뭐 양념빨이니까요. 음, 뭐 양념이 다 해줬죠. 이 요리의 이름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삼치야, 무 빼고 김치랑 잘 놀았니? 네, 요렇게 이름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뭐, 마땅히 <laughs> 좀 센스 있게 이름 한번 붙여보려고 그랬는데 생각이 안 나요. 음, 음, 기가 막히다 이거. 응? 음, 역시 양념빨이죠. 좀 딱 해가지고. 이건 어떻게 생각했을까? 참기름도 적당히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까는 좀 많이 해서 먹었는데, 음, 한잔하겠습니다. 아, 자, 이제 다 먹어가니까 낚시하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 벌리세요. 밥 들어갑니다. 얘는 저 완전 내항 중심으로 한번 넣어볼까요?
멀리 갈 필요가 없어, 이건. 항이 원체 작아서. 자, 이렇게 이제 던져놓고 이제 술, 남은 술 이제 싹 마시면 됩니다. 회가 이제 몇 점 없습니다. 두 잔 먹으면 끝이에요. 살코기도 다 발라 먹었고. 아, 저도 요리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혼자 살다 보면은 요리를 <laughs> 해서 제 인생에 요리하면서 먹은 날이 별로 없어요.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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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그렇지, 그렇지. 얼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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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뭔데, 뭔데? 오, 왜 이렇게, 어, 뭐 있어? 오, 힘 좀 써. <laughs> 뭘까요? 자, 옵니다. 어, 제법 묵직한, 어? 작지 않은데? 이게 뭐야? 이, 이, 아. 얘 아시죠? <laughs> 황어입니다, 황어. 뭐야? 오! 오! 어, 내 받침대. 우와. 우와. 뭐야? 아, 박았어. 아, 박혔다. 어, 받침대부터 건져야 돼. 우와. 이런 미친. 우와. 우와. 이런 난장판을 봤네, 씨. 뭐지? 아, 박혔어요, 박혔어. 와. 어, 있는데?
어? 아, 터졌다. 와, 뭐였을까? <laughs> 결국 터졌어요. 와. 오! 아, 아, 씨. 아, 이 받침대가 하자네. 아유, 정말. 이 뭐 하는 거야, 씨. 아, 씨. 받침대가 하자가 아니라 제가 하자였어요. 아, 여기다 이거를 해놨어야 되는데. 아, 진짜, 씨. 이거 황어 필요도 없는데 지 혼자 죽었다, 이거. 좀 편안하게 낚시하고 싶은, 어, 살아있습니다. 좀만 버티세요. 살려드립니다. 선생님, 선생님 살아나십시오. 어이구, 점프까지 하네. 네, 무사히 황어는 살아 돌아갔습니다. 순식간에 엄청난 후폭풍이 몰고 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쪽 얘, 얘는, 우와, 이야, 걸었다 빠졌거든요? 제법 묵직했는데. 아, 잠깐만 휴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소주 한 잔 때려야 되거든요. 자, 잔챙이 말고 큰 걸로 한번, 한번 하고 끝내자. 한탕 크게 한번 하자. 자, 위하여! 어쭈, 어쭈, 어쭈. 올롤롤롤롤, 올롤롤, 올롤롤. 이건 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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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지. 이건 확실한, 어, 달려있어. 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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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오, 털어, 털어, 털어. 오, 손목 좋습니다. 오, 황어만 아니, 이게, 황어만 아니면 돼. 우와, 좋아, 가자, 가는 거야. 컴온. <laughs> 오, 오, 예. 뭐냐? 우쩌. 와, 씨. 황어 겁나 크다. <laughs> 황어 겁나 크다. 이리, 씨.
황어 보세요. 저 바깥으로 던지니까 황어 받치네. 아, <laughs> 많이 굶주렸구나. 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하세요. 아, 안 아프게 빼드릴게요. 아유, 선생님, 선생님. 뭐 이렇게 깊이 드셨어? 아유, 와. 가라. 살아라. 아껴왔던 반잔 막잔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오십 분입니다. 이제 그만 정리하고 아, 들어가서 차박을 좀 해볼까 해요. 이제 차에 자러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날씨가 이제 쌀쌀하기 때문에 침낭이 있어야 돼요. 침낭 이렇게 포근하게 덮고 예, 굿밤 하면 됩니다. 차에서 이제 차박하면서 휴대폰 하는 재미가 쏠쏠하거든요. 유튜브 좀 보다가 이제 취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laughs> 불 끌려 일어나야 되네. 일어났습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반입니다. 제가 다섯 시 반에 알람을 맞춰놨거든요. 예, 제 자신이 제 자신에게 예상한 바와 같이 역시나 다섯 시 반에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어제 제가 하루 지냈던 곳은 여기 오호항 내항입니다. 그리고 제가 놀았던 곳은 저기 코너를 돌아서 방파제 내항 끝으로, 내항 끝으로 가서 원투하고 먹을 거 먹고 놀고 왔습니다. 어제 제가 지켜봤는데 아, 몇 분 많이 계셨거든요. 근데 두 분이 어제 오전에 굉장히 많이 잡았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예, 보여드리려고. 어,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시간의 문제였다. 원래 낚시는 자리빨 아닙니까? 플러스 바다는 또 시간대가 중요하거든요. 지금 가가지고 예, 집에 가서 먹을 반찬거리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유, 한 마리 잡았다. 별로 크진 않습니다. 그래도 손맛은 좋아요.
그래서 어, 어? 뭐야? 방어인데? 오, 알방어 두 마리. 영차! 오! <laughs> 방어, 방어. 방어 금지 체장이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근데 얘 겨우 딱 삼십 되는데 일단 빨리 놔줄게요. 얘도 빨리 놔주겠습니다. 물어도 아, 둘이, 둘이 한, 한 삼십 센티미터 되거든요. 그래도 손맛은 육십 센티미터. 예. 손맛은 육십 센티미터급이었습니다. 둘이 합쳐 육십이잖아요. 나만 삼치 못 잡고 방어를 잡는. 아, 저에겐 분명 그럴듯한 계획이 있었거든요. 쉽지 않네요. 여러분, 다음에도 또 그럴듯한 계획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